박근혜 대통령이 법으로 탄핵당했다고 생각합니까? 아니에요. 법으로 치자면 전두환 대통령이 더 잘못했고 그 위에 대통령들 그렇게 돈을 많이 해먹고 무사했는데 약해서 탄핵당한 거야. 약한 여자 마음. 가해자가 심해요. 우리나라 여자들은 자기를 수치주는 남존여비 그 가해자 마음을 인정 안 하니까 스스로 마음이 되게 약한데 밖에서 가해자가 들어오니까 딱 버텨주질 못한 거야. 강자를 할 만큼의 강자 마음을 못 쓰고 약자 마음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아랫사람들이 그냥 역성혁명이죠. 어떻게 보면 반항하는 역천자의 마음이야. 순천자 흥 역천자 망이에요. 탄핵한 다음부터 우리나라가 잘 됐나? 역천자들이 권력 잡고 나서부터 계속 싸우고 나라 빚은 늘고 늘 사회가 불안정하고 나라의 모든 역천자 마음을 가진 단체들 다 일어나서 서로 싸우잖아. 복을 받아요, 순천자는. 하지만 역천자는 망하는 거야. 마음 공부를 통해서 올바르게 마음 쓸 수 있는 순천자가 돼야 우리나라가 살아요. 지금 다 역천자야. 애가 엄마 머리채 잡고 국민들이 정부에 반항하고 나라 망합니다. 공부해야 돼요.